고추장 담는 길에 오디 고추장을 함께 담아 보겠습니다. 재료는 똑같이 들어가고요. 오디 고추장이니까 오디가 들어가야겠지요. 요거는 오디 액기스입니다. 오디 액기스. 요건 저희 집에 한 이 년 전에 있던 거를 가지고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. 이제 오월달 되면은 오디가 한참 나오지요. 그때 액기스를 만들어 두었다가 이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. 요 물엿 대신, 물엿 대신 요 오디 액기스를 넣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재료는 일반 고추장하고 똑같이 들어가고 물엿 대신 오디 액기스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한번 담아 보세요. 먼저 엿기름 찹쌀 넣고 끓인 거 팔백 그램에 이거 오디 액기스 이렇게 넣으면은 일 리터, 일 리터를 먼저 넣겠습니다. 그래서 일 리터를 넣고 메주가루, 메주가루를 먼저 백 그램 넣고 먼저 풀어주세요. 오디 고추장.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고춧가루 삼백 그램. 고추장 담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하면은 오디가 까마니까 빨갛지는 않아도 건강을 위해서, 저도 당뇨가 있어서 이렇게 해서 먹는답니다. 여기에 소금을 일로 하나 가득하면 백이십오 그램인데 덜어서 백 그램 정도 넣어보고 또 넣겠습니다. 녹여가면서 오래 두고 먹지 않고 한 달만 밖에서 숙성한 다음에 실온에 숙성한 다음에 냉장 보관하니까 많이 안 짜도 됩니다. 요새는 많이 안 짜게 담아도 되니까 짜지 않게 그래서 음, 요거 백 그램 다 넣겠습니다. 맛있네요. 그냥 먹어도 되겠네. 음, 숙성 안 하고도 그냥 먹어도 되겠어요. 맛있어요. 여기에 혹시나 해서 많지 않으니까 소주 반 컵, 소주 반 컵만 넣겠습니다.
이렇게 하니까 농도도 딱 맞네요. 풀과 오디 액기스 합쳐서 일, 일 리터, 메주 백 그램, 고춧가루 삼백 그램, 소금 백 그램, 소주 반 컵 이렇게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좀 시간 조금 놔뒀다가 소금이 다 녹으면 간을 보시고 그때 저장할 그릇에 담아서 보관하시면 돼요. 쉽죠? 이렇게 담으니까 이렇게 해서 오디 고추장 완성됐습니다. 이렇게 오디 고추장 완성이에요. 이렇게 한 삼십 분이나 한 십 분만 놔둬도 녹아요. 그래 녹은 다음에 저장할 통에 담아서 보관하세요. 이렇게 삼십 분 놔두니까 소금이 다 녹아서 이렇게 간도 짭, 짭짤하니 달짝지근하네요. 그 오디 액기스가 다니까 아우, 맛있어요. 그냥 드셔도 되겠어요. 맛있게 됐네요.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. 이렇게 오디 고추장입니다. 이렇게 꿀병으로 하나 나왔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로 냉장고 넣어도 되겠는데 그래도 실온에서 한 달 정도 둬도 좋고 그냥 일주일만 실온에 놔뒀다가 냉장 보관하고 드시면 아무 이상 없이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당뇨에 좋은 오디 고추장 완성했습니다. 맛있게 만들어서 당뇨도 걱정 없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